자, 갑니다. 이게 지금 색이 진해졌다기보다 그것 때문에 그러네. 저기 요 블럭이 미리 떨어질 게 조금 진했었는데 외곽만 나오고 뭐가 안 나와. 아, 조용히 해. 뭐, 뭔 돼지눈이야. 에이, 지금 매칭이 지금 그거구만. 아, 시끄러워 지금. 아, 이 손이 빨라야 되는데 이거 큰일이구만 이거. 일단 손을 뭘 풀고 뭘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일단 좀 모양이 각이 잘 잡혔어요. 각은 잘 잡혔는 것 같다. 어. 가고요, 또 가고요. 그렇지. 아, 이거거든. 그렇지. 이, 이런 걸 원했어. 음. 어, 뭔가가 올라오는데 이 기운이 스멀스멀 이거. 그렇지. 트리플로 일단 까주고. 에? 아이고 씨. 부작인 거네? 음. 어, 뭐 아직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구만. 긴 걸 하나 박아두고 일단. 어, 잠깐만. 뭔가 애매모호해졌네 이거. 아, 일단 박아. 일단 일단 급한 대로. 급한 불은 꺼야 될 거 아니야. 음, 나왔어. 좋았어. 어, 뭔가 이제 뚫리기 시작하는구만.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음. 어, 잠깐만. 어, 이상하게 쌓이는데. 아, 빨리 까야 돼. 빨리 까야 돼. 일단. 빨리 까야 돼. 음, 음. 아, 그렇지. 음, 뭔가 돼가고 있는 각이 나오는구만. 어, 그렇지. 어, 그렇지. 하나씩 까자. 어, 그렇지. 예, 예, 괜찮아. 아직. 예, 괜찮아. 아우, 좋았어. 그래. 어우, 좋았어. 잉.
이거 테트 구십구 이것도 은근히 저기 뭐야 저기 고인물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분명히 오래 버티는 놈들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이고 너무 일찍 갔나? 에 모르겠다. 일단 활주로를 열어둬야겠는데. 활주로를 열어놔야겠구만. 아, 망했다 이씨. 빨리 까 그냥. 빨리 까자. 음, 아, 이 뭔가 쎄하다. 음, 음. 에, 조금씩 일단 까야지, 까야지. 어, 아직까지는 잘 살고 있는 것 같긴 하구만. 어, 그렇지. 음, 괜찮았다. 그렇지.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됐어. 에이, 뭐. 예, 뭐, 급할 때는 긴 거 써야지. 응? 어? 이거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이제도 나오면 어떡해, 이거. 아, 나. 왜 이렇게 안 나와? 잠깐만, 이거. 아, 왠지 각이. 어, 오케이. 각이 조금 쎄한데, 아. 오메, 점점 빨라지네. 오우씨, 그렇지. 어우, 그렇지. 나이스. 음, 나이스.
오! 오, 뭐야? 속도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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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씨. 그러면은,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어, 그렇지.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우와! 아! 어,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그렇지! 그래, 이거거든. 아, 좋았어. 어, 뭐야? 우와! 우와! 살자, 살자. 일단 존버하자, 존버하자. 존버가 답이야. 존버가 답이야잉. 존버가 답이야. 오!
어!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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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우, 아까워, 아우! 몇이야? 구야? 아, 아까워라, 이씨. 잉? 뭐야? 등업한 거야? 레벨업 했네. 아, 아깝다. 아오, 아우, 아까워.